광주에서 오셨고요. 제일 회 전경 전국시낭송대회에서 대상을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참가번호 팔 번 김귀숙입니다.
바람을 주제로 한 정읍삼절 휘몰이조 장순하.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정읍 고을에 바람이 분다. 장돌뱅이 지영이가 망구석 오른 밤에 구름 헤쳐 달 밝혀서 멀리 멀리 비춘 바람. 시름 잊은 늙은이가 거니는 봄동산에 꽃내음 머금어다 도포자락 날린 바람. 미물같이 엎드려서 죽으라면 죽어 살던 순하디 순한 백성 다독여 잠재운 바람. 죽다 죽다 못다 죽어 더 죽을 것 없는 날에 일어나라 사발통문 고울고울 바람 모아 회오리로 뭉친 날에 손에 손에 가래 쇠수랑 죽창 별려 지켜들고 제폭 꾸민 나선 날에 황토제 언덕 높이 동도대장군 흰 깃발 펄럭이고 여시재 마루에서 큰 의리 외친 날에 귀신 우는 만석보 일격에 무너지고 버러지나 잡아먹던 독버러지 철커덩 간 떨어지고 넘어져 고꾸라져 천방지축 줄행랑치고 백성이 한둘인 것을 비로소 깨우친 날에 잃을 것 다 잃었어도 내 잃은 것 없노라고 껄껄 웃고 간 녹두장군 큰 바람.
오늘은 소리친 날에 내장에서 불도다.
네, 참가번호 팔 번 김귀숙이었습니다.